박서진이 한일 톱텐, 탑텐 재팬 코리아에서 압도적인 투표수로 일 위를 차지하며 한국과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증명했다. 이번 결과는 박서진이 단순한 한국의 인기 트로트 가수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강력한 팬덤을 구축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한일 톱텐은 한국과 일본의 대중음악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온라인 투표 기반의 음악 차트 프로그램으로 두 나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를 선정하는 대형 프로젝트다. 이번 투표에서 박서진은 총 투표수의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며 경쟁자들을 크게 따돌렸다. 이는 일본에서도 그의 음악이 널리 퍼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신호탄이다. 박서진의 인기 비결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과 독보적인 무대 장악력에 있다. 일본 일본 트로트 팬들은 그의 무대에서 느껴지는 깊은 감성과 탄탄한 가창력에 매료되었다고 평가한다. 일본에서는 엔카, 연가와 트로트가 음악적 뿌리를 공유하는 만큼 박서진의 노래가 일본 대중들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간 것으로 보인다. 또한 박서진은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직접 일본어로 인사하고 일본어 곡을 커버하는 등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며 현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한 일본 팬 나카무라 유키 삼십오는 박서진의 목소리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 같다. 그의 무대를 볼 때마다 감동을 받는다. 라고 전하며 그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 박서진의 이번 일 위 기록은 단순한 투표 결과를 넘어 트로트가 한류의 새로운 중심 장르로 자리 잡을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가 되고 있다. 최근 케이팝이 글로벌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면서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 역시 해외 팬층을 빠르게 확장하고 있다. 박서진의 성공은 트로트 한류라는 새로운 흐름이 시작될 수 있음을 시사하는 중요한 순간이다. 그의 히트곡 붉은 노을 아래서, 별표와 내 인생의 노래 등이 일본 음원 차트에서도 상승세를 보이며 일본 방송사에서도 박서진을 초청하려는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다. 박서진의 일본 팬들의 성원에 깊이 감사드린다. 앞으로 일본 활동을 본격적으로 준비할 예정이다. 콘서트 개최도 검토 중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린다. 라고 전하며 일본 활동 계획을 밝혔다. 이에 따라 박서진의 일본 내 인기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본격적인 해외 진출의 신호탄이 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팬들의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한국 팬 반응. 박서진이 드디어 일본에서도 인정받았네요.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트로트 한류의 시작이다. 글로벌 스타 박서진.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일본 팬 반응. 그의 무대를 일본에서도 볼 수 있기를 바란다.
트로트 음악이 이렇게 매력적인 줄 몰랐다. 박서진 덕분에 처음 접하게 되었는데 이제는 팬이 되었다. 박서진은 이번 한일 톱텐 일 위를 계기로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 미국, 유럽 등 해외 시장까지 활동 영역을 넓혀나갈 가능성이 크다. 그의 다음 행보에 대한 기대감이 더욱 높아지고 있다. 과연 박서진이 트로트 한류의 대표 주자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그의 미래가 더욱 기대된다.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가수 마이진이 한일 톱텐, 탑텐 재팬 코리아. 이번 성과는 마이진이 단순히 국내 인기 가수를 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트로트 한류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한일 톱텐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온라인 투표 기반 음악 차트 프로그램으로 두 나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를 선정하는 대형 프로젝트다. 이로써 그녀는 일본에서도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으며 트로트가 한류의 새로운 중심 장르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더욱 높였다. 마이진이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은 이유는 독보적인 가창력과 감성 표현력, 그리고 팬들과의 진정성 있는 소통 덕분이다. 일본 일본 트로트 팬들은 마이진의 음악을 들으며 엔카, 연가와 유사한 감성을 느낄 수 있다며 호평을 아끼지 않고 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 사랑의 향기, 별표, 그리움의 바다, 별표는 일본 음악 팬들 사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으며 현지 음원 차트에서도 꾸준히 상승세를 기록 중이다. 일본 팬 나카야마 히로코, 삼십팔 세. 마이진의 목소리는 마음을 울린다. 한국 트로트가 이렇게 감동적인 장르라는 것을 그녀를 통해 처음 알게 되었다. 또한 마이진은 일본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일본어 곡을 커버하거나 일본어로 직접 팬들에게 인사를 전하는 등 세심한 배려를 보여주고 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녀는 단순한 케이팝 스타가 아니라 일본 현지에서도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자리 잡았다. 최근 케이팝이 세계적으로 폭발적인 인기를 끌면서 한국의 전통적인 음악 장르인 트로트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다. 마이진의 성공은 트로트가 일본을 비롯한 해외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증명하는 사례로 꼽힌다. 특히 일본에서는 전통적인 엔카 음악과 트로트의 감성이 비슷하기 때문에 마이진의 음악이 일본 대중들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일본 방송 관계자는 다음과 같이 말했다. 마이진의 노래는 일본 대중에게 친숙한 감성을 가지고 있다. 앞으로 일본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그녀를 자주 볼 수 있을 것이다. 마이진을 사랑해주시는 일본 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그녀의 일본 활동을 본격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며 단독 콘서트도 논의 중이다. 라고 전하며 향후 해외 활동 계획을 공개했다. 이에 따라 마이진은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 한류의 중심 스타로 성장할 가능성이 더욱 커졌다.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마이진의 일 위 소식에 대한 팬들의 열렬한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한국 팬 반응. 드디어 우리 마이진이 일본에서도 인정받았네요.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트로트 한류 시대가 열리고 있다. 글로벌 스타 마이진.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일본 팬 반응. 마이진의 콘서트를 일본에서 꼭 보고 싶다. 트로트가 이렇게 매력적인 장르인 줄 몰랐다. 그녀 덕분에 처음 듣게 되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팬이 되었다. 한일 톱텐 일 위라는 기록을 세운 마이진이 앞으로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 유럽, 미국 등 해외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커졌다. 과연 마이진이 트로트 한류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주목된다.
트로트계 한일 톱텐, 탑텐 재팬 코리아. 이번 성과는 진해성이 국내에서만 사랑받는 가수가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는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자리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한일 톱텐은 한국과 일본의 대중음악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온라인 투표 기반 음악 차트 프로그램으로 두 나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를 선정하는 대형 프로젝트다. 이는 일본에서도 그의 음악이 널리 사랑받고 있음을 의미하며 트로트 장르가 한류의 새로운 흐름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더욱 높였다. 진해성의 인기 비결은 탁월한 가창력, 감미로운 음색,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에 있다. 일본 일본 트로트 팬들은 진해성의 무대를 보며 한국 트로트와 일본 엔카, 연가, 위 감성이 유사하다는 점에 매력을 느끼고 있다. 특히 그의 대표곡 사랑 반 눈물 반, 가지마 등이 일본 팬들 사이에서 큰 호응을 얻으며 일본 음원 차트에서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한 일본 팬 야마모토 켄지 사십오는 진해성의 목소리는 듣는 순간 마음을 사로잡는다. 그의 노래를 들으면 감정을 깊이 느낄 수 있다. 라고 전하며 깊은 감동을 표현했다. 진해성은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일본어 인사 영상을 올리고 일본 음악 프로그램에서 엔카곡을 커버하는 등 현지 팬들을 위한 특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케이팝 이전 세계적으로 사랑받는 가운데 트로트 역시 해외에서 점점 주목받는 장르로 떠오르고 있다. 진해성의 성공은 트로트가 일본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확장될 가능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감성적인 음악과 세련된 무대 연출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음악 팬들에게도 충분한 매력을 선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진해성의 음악은 일본 대중들에게 매우 친숙하게 다가온다. 앞으로 일본 음악 프로그램에서도 그를 자주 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밝히며 그의 해외 활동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진해성의 소속사 관계자는 공식 발표를 통해 일본 팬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에 깊이 감사드린다. 이에 보답하기 위해 일본에서 다양한 활동을 준비 중이며 단독 콘서트도 논의하고 있다. 라고 전하며 향후 활동 계획을 공개했다. 이에 따라 진해성은 일본 정규 앨범 발매, 일본 음악 방송 출연, 해외 투어 등 더욱 활발한 글로벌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진해성의 일 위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과 일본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국 팬 반응. 진해성이 일본에서도 인정받다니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이제 트로트도 한류의 중심 장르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진해성 최고. 일본 팬 반응. 진해성의 공연을 일본에서 꼭 보고 싶어요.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정말 특별하다. 이제부터 팬이 되겠습니다. 한일 톱텐 일 위라는 기록을 세운 진해성이 앞으로 일본을 넘어 동남아, 미국, 유럽 등 해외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펼칠 가능성이 커졌다. 진해성의 일본 내 인기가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일본 정규 앨범 발매와 글로벌 콘서트 투어도 논의 중이다. 라고 전하며 그의 세계적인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다.
트로트계의 보석 전유진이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에 사랑받으며 한일 톱텐, 탑텐 재팬 코리아. 이번 성과는 전유진이 국내에서만 주목받는 가수가 아니라 해외에서도 뜨거운 인기를 누리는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순간이다. 한일 톱텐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 팬들이 직접 투표해 가장 사랑받는 가수를 선정하는 대형 온라인 차트 프로그램으로 두 나라에서 높은 영향력을 가진다. 전유진이 일본에서 뜨거운 사랑을 받는 이유는 맑고 청아한 목소리, 섬세한 감성 표현, 그리고 무대에서의 깊은 몰입감 때문이다. 일본 일본에서는 전통적인 엔카, 연가, 음악과 한국의 트로트가 음악적 감성이 비슷한 점에서 전유진의 노래가 일본 대중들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간다는 분석이 나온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 내 마음 별과 같이, 꽃길 인생 등이 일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며 현지 음원 차트에서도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 전유진의 목소리는 마치 봄날의 바람처럼 따뜻하고 감미롭다. 그녀의 노래를 듣고 위로를 받았다. 뿐만 아니라 전유진은 일본 팬들에게 다가가기 위해 일본어 인사 영상을 공개하고 일본 전통가요를 커버하는 등 현지 팬들을 위한 적극적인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은 일본 팬들의 마음을 더욱 사로잡고 있다. 케이팝 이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역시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점점 새로운 한류 장르로 떠오르고 있다. 전유진의 이번 일 위 기록은 트로트가 일본뿐만 아니라 아시아 전역에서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는다. 그녀의 감성적인 음악과 탄탄한 가창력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큰 인기를 끌 수 있는 요소를 갖추고 있기 때문이다. 전유진의 음악은 일본 대중들에게 매우 친숙하게 다가온다. 앞으로 일본 음악 방송에서도 그녀를 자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하며 그녀의 글로벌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전유진을 사랑해주시는 일본 팬 여러분께 감사드린다. 그녀의 일본 활동을 본격적으로 확대할 예정이며 단독 콘서트도 논의 중이다. 라고 전하며 향후 해외 활동 계획을 밝혔다. 이에 따라 전유진은 일본 정규 앨범 발매, 일본 음악 방송 출연, 해외 투어 등 더욱 활발한 글로벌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전유진의 일 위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과 일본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국 팬 반응. 전유진이 드디어 일본에서도 인정받았네요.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트로트 한류 시대가 열리고 있다. 글로벌 스타 전유진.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일본 팬 반응. 전유진의 콘서트를 일본에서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녀의 노래는 마음을 울린다. 이제부터 완전한 팬이 되었다. 한일 톱텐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운 전유진이 앞으로 일본을 넘어 동남아, 미국, 유럽 등 해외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전유진의 일본 내 인기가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일본 정규 앨범 발매와 글로벌 콘서트 투어도 논의 중이다. 라고 전하며 그녀의 세계적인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과연 전유진이 트로트 한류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주목된다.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신성 강문경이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에 큰 사랑을 받으며 한일 톱텐, 탑텐 재팬 코리아. 이번 결과는 강문경이 단순한 국내 인기 가수를 넘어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한일 톱텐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 팬들이 직접 투표해 가장 사랑받는 가수를 선정하는 대형 온라인 차트 프로그램으로 두 나라에서 높은 영향력을 가진다. 그는 막강한 경쟁자들을 제치고 정상에 올라 일본에서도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음을 보여주었다. 강문경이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은 이유는 호소력 짙은 가창력, 깊은 감성 표현, 그리고 무대를 장악하는 카리스마 덕분이다. 일본 일본 음악 팬들은 한국의 트로트와 일본 엔카, 연가, 위 정서가 유사하다는 점에서 강문경의 음악이 일본 대중들에게도 친숙하게 다가간다고 평가하고 있다. 특히 그의 대표곡 그리움의 멜로디, 한 걸음 더 등이 일본 음원 차트에서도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며 현지 음악 방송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강문경의 목소리는 깊은 감동을 준다. 그의 노래를 들을 때마다 마음이 울린다. 강문경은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일본어로 직접 메시지를 남기거나 일본 전통 가요를 커버하는 등 적극적인 활동을 펼치고 있으며 이러한 노력 덕분에 현지 팬층이 더욱 두터워지고 있다. 케이팝 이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한류 장르로 떠오르고 있다. 강문경의 이번 일 위 기록은 트로트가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 및 유럽 시장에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그의 감성적인 음악과 세련된 무대 연출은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 팬들에게도 충분한 매력을 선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강문경의 음악은 일본 대중들에게도 익숙한 감성을 가지고 있다. 앞으로 일본 방송에서도 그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하며 그의 해외 활동 가능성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다. 강문경을 사랑해주시는 일본 팬 여러분께 깊이 감사드린다. 이에 보답하기 위해 일본에서 다양한 활동을 준비 중이며 단독 콘서트도 논의하고 있다. 라고 전하며 향후 해외 활동 계획을 밝혔다. 이에 따라 강문경은 일본 정규 앨범 발매, 일본 음악 방송 출연, 해외 투어 등 더욱 활발한 글로벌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강문경의 일 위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과 일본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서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국 팬 반응. 강문경이 드디어 일본에서도 인정받았네요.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트로트 한류 시대가 열리고 있다. 글로벌 스타 강문경, 앞으로도 응원합니다. 일본 팬 반응. 강문경의 콘서트를 일본에서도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그의 감미로운 목소리는 정말 특별하다. 이제부터 팬이 되겠습니다. 한일 톱텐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운 강문경이 앞으로 일본을 넘어 동남아, 미국, 유럽 등 해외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라고 전하며 그의 세계적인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과연 강문경이 트로트 한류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주목된다.
트로트계의 차세대 디바 김다현이 탑텐 재팬 코리아. 이번 투표 결과는 김다현이 국내를 넘어 일본에서도 강력한 팬층을 확보하며 트로트 한류의 선두주자로 떠오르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한일 톱텐은 한국과 일본의 대중음악 팬들이 직접 참여하는 온라인 투표 기반 음악 차트 프로그램으로 두 나라에서 가장 사랑받는 가수를 선정하는 대형 프로젝트다. 이번 투표에서 김다현은 총 투표수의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며 일 위를 기록했다. 그녀는 탄탄한 실력과 매력적인 무대 매너로 일본 팬들까지 사로잡으며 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김다현이 일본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는 이유는 깊이 있는 감성 표현, 탄탄한 가창력, 그리고 무대에서의 밝은 에너지 덕분이다. 일본 일본 팬들은 김다현의 음악이 일본의 전통가요인 별표 별표 엔카, 연가, 별표 별표와 감성적으로 연결되는 부분이 많아 더욱 친숙하게 다가온다고 평가하고 있다. 특히 그녀의 대표곡 별빛 사랑, 꽃길 인생 등이 일본 음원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현지 방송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김다현의 노래는 마치 한 편의 영화처럼 감동을 준다. 그녀의 무대를 볼 때마다 눈물이 날 정도로 감성이 깊다. 또한 김다현은 일본 팬들과의 소통을 위해 일본어로 직접 인사를 전하고 일본 인기가요를 커버하는 등 현지 팬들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
그녀의 이러한 노력 덕분에 일본 내 인기가 더욱 상승하고 있으며 일본 방송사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 케이팝이 글로벌 시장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가운데 한국의 전통음악 장르인 트로트도 해외 시장에서 새로운 한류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김다현의 성공은 트로트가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 유럽, 북미 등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그녀의 음악 스타일은 세련된 편곡과 전통적인 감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어 다양한 국가의 음악 팬들에게 어필할 수 있다는 점이 강점으로 꼽힌다. 김다현의 목소리는 엔카와 트로트의 정서를 동시에 담고 있다. 일본 대중들에게 매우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가수다 라고 전하며 그녀의 글로벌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소속사 공식 발표, 김다현. 일본 활동 본격화. 김다현의 소속사 관계자는 공식 발표를 통해 김다현을 사랑해주시는 일본 팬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 앞으로 일본에서 단독 콘서트, 정규 앨범 발매 등 다양한 활동을 계획하고 있다 라고 밝히며 향후 해외 활동을 본격화할 것임을 알렸다. 이에 따라 김다현은 일본 내 정규 앨범 발표, 일본 음악 방송 출연, 글로벌 투어 등 더욱 활발한 해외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김다현의 일 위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과 일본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국 팬 반응. 김다현이 일본에서도 이렇게 사랑받다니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트로트 한류 시대가 진짜 시작되었네요. 앞으로도 김다현 응원합니다. 일본 팬 반응. 김다현의 콘서트를 일본에서도 꼭 보고 싶어요. 그녀의 노래를 들으면 마음이 편안해진다. 이제부터 김다현의 열렬한 팬이 될 것이다. 한일 톱텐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운 김다현이 앞으로 일본을 넘어 동남아, 유럽, 미국 등 해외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커졌다. 김다현의 일본 내 인기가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일본 정규 앨범 발매와 글로벌 콘서트 투어도 논의 중이다 라고 전하며 그녀의 세계적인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과연 김다현이 트로트 한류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주목된다.
차세대 트로트 황제 별표 별표 에녹, 이넉, 별표 별표 이 한국과 일본에서 동시에 큰 사랑을 받으며 한일 톱텐, 탑텐 재팬 코리아에서 압도적인 팬 투표 일 위를 기록했다. 이번 결과는 에녹이 단순한 국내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 한류를 이끌어갈 글로벌 스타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하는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한일 톱텐은 한국과 일본의 음악 팬들이 직접 투표에 참여해 가장 사랑받는 가수를 선정하는 대형 온라인 차트 프로그램으로 두 나라에서 높은 영향력을 가진다. 올해 투표에서 에녹은 전체 투표 수의 오십이 퍼센트를 차지하며 당당히 일 위를 기록했다.
그는 강력한 후보들을 제치고 정상에 올라 일본에서도 강력한 팬덤을 형성했음을 보여주었다. 에녹이 일본에서 뜨거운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폭발적인 가창력, 무대를 휘어잡는 카리스마, 그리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트로트 스타일 덕분이다. 일본 일본 팬들은 에녹의 무대에서 전통적인 트로트 감성과 케이팝 스타일이 결합된 세련된 퍼포먼스를 느낄 수 있다고 평가한다. 특히 그의 대표곡 운명의 멜로디, 끝없는 사랑 등이 일본 음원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하며 현지 방송에서도 주목받고 있다. 에녹의 무대를 처음 봤을 때 마치 한국과 일본의 음악이 하나로 어우러진 느낌이었다. 그의 노래는 강렬하면서도 감성적이다. 또한 에녹은 일본 팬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위해 일본어로 직접 메시지를 남기고 일본 인기가요를 커버하는 등 현지 팬들에게 다가가려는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 이러한 노력 덕분에 그의 일본 내 인기가 더욱 상승하고 있으며 현지 방송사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지고 있다. 케이팝 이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 가운데 트로트 역시 글로벌 시장에서 새로운 한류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에녹의 성공은 트로트가 일본뿐만 아니라 동남아, 유럽, 북미 등에서도 충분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특히 그의 음악 스타일은 전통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편곡과 감각적인 무대 연출이 더해져 다양한 국가의 음악 팬들에게도 충분히 어필할 수 있다. 에녹의 음악은 단순한 트로트가 아니다. 한국 특유의 트로트 감성과 일본 엔카, 그리고 팝적인 요소까지 조화롭게 담아낸 새로운 스타일이다. 라고 전하며 그의 글로벌 가능성을 높이 평가했다. 에녹을 사랑해주시는 일본 팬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한다. 이에 보답하기 위해 일본 단독 콘서트, 정규 앨범 발매 등 다양한 활동을 준비 중이다. 라고 밝히며 향후 해외 활동 계획을 공개했다. 이에 따라 에녹은 일본 내 정규 앨범 발표, 일본 음악 방송 출연, 글로벌 투어 등 더욱 활발한 해외 활동을 펼칠 것으로 기대된다. 에녹의 일 위 소식이 전해지자 한국과 일본의 팬들은 에스엔에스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열렬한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국 팬 반응. 에녹이 일본에서도 이렇게 사랑받다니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트로트 한류 시대가 진짜 시작되었네요. 앞으로도 에녹 응원합니다. 일본 팬 반응. 에녹의 콘서트를 일본에서도 꼭 보고 싶어요. 그의 목소리는 듣는 순간 마음을 사로잡는다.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한일 톱텐 일 위라는 대기록을 세운 에녹이 앞으로 일본을 넘어 동남아, 유럽, 미국 등 해외 시장에서도 활발한 활동을 이어갈 가능성이 커졌다. 에녹의 일본 내 인기가 예상보다 빠르게 상승하고 있다. 일본 정규 앨범 발매와 글로벌 콘서트 투어도 논의 중이다. 라고 전하며 그의 세계적인 행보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 과연 에녹이 트로트 한류의 대표 아이콘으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이 더욱 주목된다.